토요타 하이랜더, 이름만 들어도 신뢰감과 안정감이 느껴지는 모델입니다. 오늘 서울 오토 리뷰에서는 중형 SUV 기준을 다시 세운 토요타 하이랜더의 외관, 성능, 그리고 실내 감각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하이랜더의 첫인상은 단연 강렬합니다. 전면부를 보면 대형 SUV다운 당당한 존재감이 느껴집니다. 프론트 그릴은 크고 넓게 펼쳐진 육각형 디자인으로 중앙에는 토요타 엠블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LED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시선처럼 뻗어 있으며 주간주행 등은 직선적이면서 세련된 그래픽으로 완성되어 있습니다. 이 조합은 도로 위에서 한눈에 하이랜더임을 알아볼 수 있게 해주죠. 범퍼 하단은 공기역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있어 시각적 안정감과 동시에 효율적인 주행 성능을 지원합니다. 전체적인 차체 라인은 부드럽게 흐르지만 곳곳에 각을 살린 면 처리가 더해져 근육질 SUV 느낌을 자아냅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하이랜더의 비율감이 돋보입니다. 길게 뻗은 휠베이스는 실내 공간의 여유를 예고하며 크롬 라인이 윈도우를 따라 이어져 프리미엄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20인치 대형 알로이 휠은 단단한 인상을 더하며 SUV다운 안정감을 완성합니다. 도어 하단에는 미세한 굴곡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공기의 흐름을 매끄럽게 만들어주고 리어 휀더 쪽으로 갈수록 볼륨감이 극대화되어 강인한 뒷모습으로 연결됩니다. 후면부는 하이랜더만의 정체성이 확실하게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슬림한 LED tail lamp가 좌우로 길게 이어지며 중앙부에는 굵은 크롬 라인이 토요타 엠블럼과 함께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리어 범퍼 하단에는 실버 가니쉬가 적용되어 SUV의 스포티함을 강조했고 머플러는 감춰진 타입으로 깔끔한 인상을 줍니다. 차체 전체는 공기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세밀하게 다듬어졌습니다. roofline은 약간 경사진 형태로 SUV 특유의 견고함과 유선형 실루엣의 조화를 보여줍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토요타 하이랜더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유명합니다. 최신 모델은 2.5리터 4기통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총출력은 약 243마력으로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 주행까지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하이랜더의 가장 큰 장점은 정숙성과 효율성입니다. 전기 모터가 개입할 때의 부드러운 전환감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엔진이 작동할 때조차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진동도 최소화되어 탑승자 모두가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토요타의 전자식 AWD 시스템은 노면 상태에 따라 즉각적으로 구동력을 배분해줍니다. 눈길이나 비포장도로에서도 안정된 접지력을 제공하며 SUV 본연의 주행력을 유지합니다. 하이랜더의 하체 구조 또한 매우 탄탄합니다. Double wishbone rear 서스펜션은 승차감과 코너링 안정성을 동시에 잡았으며 고속 주행에서도 차체가 흔들림 없이 중심을 유지합니다.
가속감은 하이브리드임에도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급가속 시에도 지연 없이 반응하고 변속은 매끄럽고 조용하게 이어집니다. 브레이크 시스템도 정확한 제동력을 보여주며 제동 밸런스가 훌륭합니다. 이 차는 단순히 힘만 좋은 SUV가 아니라 매우 지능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노멀 모드 등 다양한 주행 모드를 통해 상황에 맞는 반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스티어링이 묵직해지고 가속 반응이 더 예민해집니다. 연비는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동급 대비 매우 뛰어납니다. 도심 주행에서도 효율이 유지되고 장거리 주행에서는 전기 모터와 엔진의 균형적인 작동으로 연료 소모를 최소화합니다. 이제 짧게 실내를 살펴보죠. 하이랜더의 실내는 조용한 고급스러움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대칭형 구조로 중앙에는 대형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터치 반응이 빠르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센터 콘솔은 넓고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수납 공간도 충분합니다. 재질은 고급 소프트 터치 소재로 마감되어 있어 손이 닿는 모든 부분에서 퀄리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두꺼운 그립감을 제공하며 버튼 조작도 직관적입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클러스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행 정보가 선명하게 표시됩니다. 시트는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착좌감이 뛰어나 장거리 운전 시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2열과 3열 공간도 넉넉하며 특히 2열은 리클라이닝 기능이 제공되어 패밀리 SUV로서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하이랜더는 또한 다양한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시스템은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이탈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모니터 등 첨단 기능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시스템들은 실제 주행 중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탑승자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하이랜더는 단순히 SUV가 아니라 완벽한 가족형 하이브리드 SUV라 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외관, 탁월한 효율, 그리고 안락한 실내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을 잡은 모델입니다. 결론적으로 토요타 하이랜더는 실용성과 고급스러움, 그리고 기술력의 조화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SUV입니다. 이 차는 도심 속에서도 여행길에서도 언제 어디서든 믿음직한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드립니다. 여러분이라면 하이브리드 SUV 시장에서 토요타 하이랜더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다른 브랜드의 모델이 더 끌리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